네, 안녕하세요. 강한성입니다. 요즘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는 코인을 아시나요? 네, 바로 베이비 도지 코인이죠. 언론에서도 베이비 도지가 도지코인 시바이누 다음으로 밈코인의 선두가 될 거다, 이런 의견이 많은데요. 대체 왜 이 코인이 지금 트렌디한지, 지금 핫한 이슈가 되고 있는 이유를 좀 알아보려고 해요. 지금 여러 매체에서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될 거라는 찌라시도 돌고 있죠. 이게 어디서 나온 이야기인지 오늘 한번 확인해 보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베이비도지 유명한 밈코인 중에 하나죠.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한번 언급하면서 급등을 했었는데 무려 3000배 이상 급등을 했거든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커뮤니티랑 투자자들 안에서 관심이 쏟아지며 밈코인계에 주목받는 코인입니다. 베이비도지는 현재 어느 정도 중형 거래소에는 다 상장이 돼 있어요. 하지만 지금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나 코인베이스에 상장은 안 돼 있는데, 이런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많은 투자자들이 눈독을 들일 거고요. 모두들 아시다시피 코인의 가장 큰 호재는 거래소 추가 상장이죠. 이미 베이비도지를 들고 계신 분들께는 지금보다 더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엄청난 소식이겠죠. 자, 이거 밈코인들의 순위거든요. 역시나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 코인이 부동의 1, 2위고요. 그 뒤에는 이제 이슈가 있었던 봉크코인, 페페코인, 플로키부터 해서 못해도 뭐 3000배 이상씩 수익을 줬던 코인들이잖아요. 여기에 봉크나 페페, 플로키까지 전부 바이낸스에 상장을 했어요. 작년에는 플로키랑 베이비도지 중에 이제 뭐가 상장될까 먼저 하다가 플로키가 먼저 상장이 된 건데, 24년에는 베이비도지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될 거라고 찌라시가 돌고 있습니다. 일단 제가 바이낸스 소식지에서 나온 통계를 들고 왔는데요. 올해 가장 강세를 보여준 밈코인 순위 중에 이렇게 당당하게 베이비도지가 1위를 차지하고 있죠. 이미 바이낸스에 상장된 플로키가 18.5%로 2등이고요. 일론이 11%인데 그걸 앞서 나가는 게 바로 이 베이비도지 코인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코인 1위가 베이비도지 코인이죠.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홀더가 많다는 거는 그만큼의 커뮤니티가 활성이 되어 있고 이미 모르는 사람은 없다고 될 정도로 몸집이 커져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베이비도지 커뮤니티가 사실 크게 활성화돼 있잖아요. 트위터만 확인해봐도 200만 팔로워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만큼 유명하니까 당연히 바이낸스 같은 대형 거래소에서도 베이비도지를 주목할 수밖에 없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커뮤니티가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서 몸집이 얼마나 커졌는가가 그 코인의 미래를 좌우하는 거거든요. 단언컨대 지금 바이낸스에 상장이 안 된 밈코인 중에 베이비도지가 현재 지금 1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겁니다.
지금 베이비도지가 보면은 0.00000011달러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0 3개만 빼보면 사실 여기서 1000배를 수익을 볼 수 있게 되는 거고요. 베이비도지를 10만원만 들고 있으면은 여기서 1000배 수익이니까 10만원이 1억이 되는 거잖아요. 사실 베이비도지는 이때 3000배 오른 기록도 있는 거고요. 10만원이라는 돈 그냥 없는 새 치고 잊어버리고 있으면은 이게 1년 뒤에는 1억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대장인 비트코인도 사실 그렇게 시작했잖아요. 지금은 사실 엄청난 저점이니까 소액으로 접근하기 딱 좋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베이비도지 같은 밈코인을 그냥 넘기시면 안 되는 게, 올해 제일 강력하게 성장할 수 있는 가상화폐 순위를 보시면은 메타버스, 게임, 디파이, AI를 전부 밀어내고 밈코인이 당당하게 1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만큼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도 주목을 하고 있다는 말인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건 코인만 많이 가지고 있다고 딱 느낌 있는 코인을 뭐 한 10만원에서 20만원만 들고 있는 거잖아요. 우리 사실 1, 20만원 없다고 굶어 죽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베이비도지가 지금 3000배나 올랐어요. 10만원만 들고 있었으면은 3000배면은 3억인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루 식비 그냥 소액으로만 투자할 그냥 코인을 알려드리고 있는 건데, 입소문 잘 타기만 시작하면은 뭐 1, 2만 배는 쉽게 오르는 거고요. 그리고 10만원만 사줘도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은 아시겠지만은 뭐 비트코인 ETF가 승인되면서 다시 한번 코인 불장에 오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4월 코인 반감기도 있고요. 그냥 무조건 도지를 이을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뭐 베이비도지나 몽크나 페페 뭐 이런 것들 못 사셔가지고 지금 후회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거예요. 이번에 못 치면 사실 네 번째인 건데 이제 놓치지 마시고 이 코인 10만원만 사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중요한 정보 하나 알려드릴 건데, 뭐 앞부분에서 계속 밈코인 좋다 저점이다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상장이 안 된 코인 중에 모든 밈코인 포함해서 현재 코인 시장에 있는 밈코인 종류가 총 1000개가 넘는다고 하는데, 이 밈코인이 말 그대로 장난스러운 코인이기 때문에 인플루언서들이 한 번만 언급하더라도 쉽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정말 가벼운 코인이에요. 바이낸스에 상장된 코인 중에 아직 상승이 안 나온 밈코인이 하나 있는데 차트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코인인데요. 이 코인에 대해 설명 한번 드리자면은 현재 바이낸스에 상장이 돼 있고요. 국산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코인이에요. 이미 중국계 1위인 바이낸스와 미국계 1위인 코인베이스 뭐 이렇게 모두 등록되어 있는 신뢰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성 있게 투자할 수 있는 코인이고요. 아직 시총 자체가 30억 정도로 그래 높지가 않습니다. 자, 단돈 10,000원, 뭐 10만원만 이렇게 넣어두셔도요. 시가총액이 300억이 된다면 10배, 3천억이 된다면 100배인 거죠. 자, 솔라나가 5조에서 70조까지 15배를 쉽게 올렸던 걸 생각한다면은 흐름만 잘 탄다면은 3조, 즉 10만원을 넣어서 1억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아무래도 좀 강력하게 밀고 있는 코인이기도 하고요. 유튜브라는 공개된 플랫폼에 공개돼 버리면은 다른 유료 업체들이 유료로 팔아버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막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단계인데 이게 수급이 꼬여버릴 수도 있거든요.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께만 상단에 보이시는 010-5741-0346, 010-5741-0346 이 번호로 밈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개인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가격도 굉장히 낮아요. 0.00005달러예요. 1원도 채 못 간다고 해서 만배, 10만 배가 뛴다는 겁니다. 자, 지나치고 못 들으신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 상단에 보이시는 개인번호 010-7541-0346 이 번호로 밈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알찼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